오, 잘 맞는데?
예. <laughs> 네, 이미지 트레이닝. <laughs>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칠 번이야?
네, 맞습니다.
응.
출발. 어, 원장님 그 이번 주에 다른 날 오시지 않으셨어요?
나 몇 번 왔지?
아, 그치고 이번 주에 좀 많이 오신, 화요일 목요일 그렇게 막 오신 것 같아요.
어, 어, 나 내일, 내일 모레 제주도에서 쳐야 되잖아. 그래서, 그래서 지금 <laughs> 연습하는 거였어.
아, 네. <laughs> 그래서 저도 아 그 그 라운딩 가신다는 얘기 들어가지고 아 그래서 연습 갑자기 더 오시나 막 생각했었거든요.
어, 어, 어.
어제 대검 윤석열 검찰총장이 공수처 설치에 반대하지 않는다고 밝히면서 검찰 감찰 강화에 대해선 일 차 감찰권을 법무부에 내줄 수 있다 이렇게.
일요일 날 갔다가 바로 그날 오신 거예요?
아니, 내일.
아, 네, 아니, 예, 예,
어, 내일 삼십육 홀, 일요일 날 십팔 홀.
예. 아, <laughs>
지금 약간 저쪽을 보고 있어.
네, 네. 아, 제가요?
어, 왼, 왼, 왼 다리가 좀 앞으로 빠져 있어.
아, 네. 아,
응. 일부러 왼발은 약간 닫아서 하고 있어? 아니면 왼발을,
예, 살짝 닫아서 하고 있었는데요.
음, 그래도 약간 왼발은 좀 벌, 이렇게 오픈하는 게, 음, 나중에 피니쉬가 좀 더 편해.
예, 예, 예. 여- 약간 열, 예. 네.
선거 때가 가장 중립적이었냐 뭐 이런 질문에 엠비 때가 가장 무리했다 이런 이런 말이 나오면
이제 선수들은 일부러 아예 닫아서 치기도 해.
예. 예.
너무 이제 빨리 몸이 열리는 걸 막으려고.
예.
음.
아, 예.
근데 좀 이렇게 열어놔야 골반을 쓰기가 좋아.
네. 아, 예, 좀 그, 좀 느낌이, 예.
어. 그러니까 힘들게 할 필요는 없잖아. 그러니까 나는 오른발도 살짝 열어.
예, 맞습니다. 아, 오른발도 열어서요.
어.
어.
왜냐면 닫으면 여기 아파가지고.
예. 아, 이제, <laughs> 예, 예,
어, 이- 이렇게 다 예전에 처음에 할 때는 닫았지.
예.
근데 좀 더 편하게 치려고 이 이것도 좀 열어.
예. 예.
어.
아,
근데 여- 열더라도 여기 골반에서 잡아주는 게 더 중요하니까 우리가 백스윙을 가면서 음, 이걸 이걸 닫아놓고 하면 되게 여기서 여기에 무리가 나는 이제 많이 간 느낌이야.
네. 네. 음, 네. 어, 네.
조금 난 열어놓는 게 더 편하더라고.
음,
그러니까 그건 자기 편한 대로 하면 되겠어.
예. 좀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조금 여는 게 오른발 아니면 왼발?
네네. 아, 왼발 열고 살, 살짝.
어, 왼발 조금 여는 게 더 나아.
네, 그 피니시 할 때 진짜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거 할 때, 아이고, <laughs> 이렇게 되긴 했는데, 아무튼 좀 자연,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에요.
응, 응. 그러니까 왼발은 그러니까 좀 열어놔도 골반이 우리가 더 많이 돌잖아.
예, 예. 네. 네네네.
돌고 그다음에 이제 상체도 앞에 보고 뭐 이렇게 되잖아.
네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걸 닫아놓으면 상체 돌아가는 게 좀 막혀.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해보면은 빨리 이렇게 끊기잖아요. 그 피니시 할 때요.
음, 음. 그게 불편해서 그랬을 수도 있어.
네네.
그러니까 상 선수들은 워낙 그 부드럽잖아.
예.
회전이 좋고.
네네.
그러니까 다리에 별로 신경 안 써도 다 어려서부터 어, 만들어져서 상관없는데.
했었으니까, 예. 네. 아,
그리고 이제 힘을 조금 더 쓰고 싶으면
네.
우리가 이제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리라고 하잖아.
네.
근데 그 어깨 넓이가 바깥쪽이 어깨 넓이가 아니라 안쪽이 어깨 넓이야.
네. 어, 예. 음, 음.
그러면 조금 더 넓게, 자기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리는 것이 안정감이 있어.
네. 네네. 아.
힘을 더 잡아줄 수 있는 거지.
네. 예, 예.
스윙을 할 때도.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좁게 쓰면 그 상체 회전시키는 그 스윙을 연습하긴 좋아.
네. 네.
좁게 쓰는 게.
네.
하체를 별로 안 쓰면서. 그런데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하체를 약간 더 다리를 더 넓게 벌린 게 좋아.
예, 예.
우리가 드라이버 칠 때는 조금 더 넓게 일부러 벌리기도 하잖아.
네, 예, 맞습니다. 예.
그게 더 세게 치면서 잡아주려고. 음, 지금 골반 잡아준 게 좋거든.
어, 네.
거기 왼쪽에서.
예, 예.
그러니까 그 정도 잡아주는 거면 조금 더 넓게 벌려도 돼.
예. 네. 좀 자연스러운 <laughs> 느낌이 좀 들어요.
그동안 이제 좀 계속 좁게 이제 하려고 해서 어, 굳이 그럴 필요 없다.
네. 네.
이거 소리 더 키워봐.
예.
제가 특히 또 이해할 수 없는 대목은 언론인들이 이 일에 대해서 왜 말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현직 검찰총장으로서는 언론인 개인을 상대로 그런 일이 처음 있는 일인데 왜 다들 안 일어난 척, 못 본 척,
여기 녹음되니까 좋더라고.
아, 나중에 들으시는.
어.
일어났는데 그런 일이. 예. 그 사설로 막 쓰고 일면으로 쓸만한 일입니다. 기자 앞에 성명 내고 막. 왜냐면 언론의 입장은 또 다르니까요. 왜 못 본 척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난주에 원장님 교대 쪽에 가시죠?
어, 그 대목은 매우 불만이다, 언론에 대해서.
음, 나 교대 쪽.
제가 방송을
저도 교대 쪽에 있었어요.
아, 그래? 나
하고 있으니 그 대목에
네.
한 다섯 시 정도 도착해서
대해서 더 집중적으로 얘기하겠고,
네.
서초역까지 해서 쭉 그
그리고 진단서 문제도 또 어제
네.
성모병원 있는 데까지 다 걸어갔다가
네, 맞습니다.
네,
여러 가지 공방도 나왔고, 뭐
거기에 자리가 없는 거야.
네, 맞습니다. 예.
정동병원에서는 또 공식적으로 그 입장을 밝히기도 했었죠.
자리가 없어서 다시 돌아왔는데 이제 교대역에서 더 뒤쪽으로 밀려났지.
네, 맞습니다.
정동병원이라는
그래가지고
어.
것은 이제 그 앞에 어,
교대역 쪽에는 좀 자리가 있는데 그, 그 뭐지? 원장님 거기다 유튜브 올린 거 보니까 딱 제가
다른 사유로 입원했던
네, 맞습니다.
있었거든요. 그 친구에.
병원인데 갑자기 그 병원이
아, 그랬어? 어, 어.
그래서 딱 여기에 저기 다이소 큰 거 있잖아요.
등장해서 그 병원에서 그냥 사실 무근이다 하면 될 텐데
어, 오른쪽, 오른편에 그, 어.
다이소 네, 오른쪽에 예, 저, 저 이, 뒤쪽에 있었거든요.
진단서를 발급한 적이 없다고 그러니까 마치 이게 가짜
아, 그래? 어.
예, 좀 서
같은
네.
있었다가 그러다가 친구도 아예 앞에서 자리를 잡았대요.
뉘앙스로 실제 그 병원에서
음,
그래가지고 자, 자꾸 저한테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진단서를 발급한 적이 없다고 말했는지 기자들이 그렇게
그래서 저 한, 한 두 시간 정도 보다가 앞에 가가지고
질문이 있어서.
어, 기자들이 그렇게 어, 뭐랄까요?
그러고 다시 들어가고 있었어요. 네.
근데 뒤쪽은 안 들리더라.
듣기에 따라 또 가짜인가?
그렇죠. 잘 안 들리죠.
어,
갑자기 안 들리니까 사람들이 자꾸 복붙이고 막
문서가? 라고 들릴 뉘앙스로 제목을 뽑은 거죠.
어, <laughs> 그래서
이러면서
근데 그렇게
뒤에서
<laughs> 예.
제목을 뽑히니까 물타기가 되잖아요.
뒤에는 또 다른 팀들이 있어가지고 거기는 그것만 하고 있고.
예.
네.
이 대목은 저희가 잠시 전문가가 짚어보겠습니다. 뭐가 문제인지. 그, 어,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에서 잠깐 요약하면 정경심 교수 그 뇌질환
저 한 다섯 시 반쯤에 가가지고 거의 여, 여섯 시에 왔나요? 그렇게 온 것 같아요.
난 그래서
관련해서
네.
나중에 끝나고 술도 마시고
입원
아,
여덟 시까지 보다가 술 마시고 와서 아홉 시에
증명서를 검찰에 제출했는데 거기에 이제 의사,
네.
와서
병원명을
네.
열 시인가
삭제하고 냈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어, 이게
여덟 시에 와서 아홉 시에 끝났던가.
아,
어, 끝나는 시간이
일종의 가짜 아니냐
네.
좀 생각보다 빠르더라고.
라는 생각을 기자들이 가질 만한 그런 브리핑을 검찰에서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 거기 새벽 가가지고 그, 저 서초역까지 그래서 갈 때는 걸어서 갔어요.
그러자 정 교수 측에서는 지난번에 병원명이
근데 그 앞이 쫙 이렇게 있더라고요. 저 그 어제 오신
음, 음, 음.
어,
그분들이 딱 거기.
유출이 됐다. 예. 본인들은 알려주지 않았는데 검찰에 낸 어, 서류만 있는데 유출이 됐다.
안 갔으면 후회될 뻔했어.
네.
어, 그래서 이번에는 그
맞습니다.
가보지도 못하고 조국 물러났으면.
병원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그걸 감춘 것이고, 그리고 이
<laughs> 저도 가고 나니까 좀 마음이
어.
내용을 검찰에 미리 알렸다.
<laughs> 약간 편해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검찰에서 만약에 어, 그 실제 병원명, 의사명이 필요하면 다시 달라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 사모님이랑 그 다,
근데 여기서 바로 기자회견으로 간 거 아니냐, 뭐 이런 공방입니다.
아니, 와이프는 안 갔어.
아, 알겠습니다.
어, 가,
예.
어, 여기에 대해서 의료계 의견을
갑자기 세미나 끝나고 피곤하다고 안 간다 하더라고. 그래서
아, 진짜.
들어보겠습니다.
예.
선배랑 어, 만나가지고 거기서.
인도주의 실천의사협의회 정형준 사무처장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제 이 그 검찰발
그 민, 민희도 안, 민희도 안 가요?
아, 우진도 안 갔어.
보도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그날 추워가지고 추우면 더 힘들더라고.
일단 뭐 저는 의료인으로서 개인의 가장 내밀한 정보인 뭐 건강정보
예.
아, 어떻게 해요?
문제를 이렇게 자세히 다루는 게
춥더라고.
아, 그쵸. 예, 예.
부적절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뭐 질환의 내용이 뭐 간단하게 공개된 것도 모자라가지고 이게 뭐 어떤 진료과에서 어떤 종류의 문서를 증명했는데 뭐 이게 법정 문서가 아니다, 맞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너무 과도하다고 보이고, 또
조금 쌀쌀하긴 했었어요. 예. 처음에는 좀 그냥 서서 본, 보려고 그랬는데 조금 앉아가지고
앉으라고 했지.
예, 자꾸 앉으라고 그래가지고.
공개된 질병 자체가 뭐 거짓인 것처럼 이렇게 단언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는 좀 너무 광기 어린 일이 아니냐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서서 이렇게 하다가 조금 자리 잡았거든요. 예, 앞으로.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런 논란의 그 밑바닥에 깔린 정서는 그 꾀병 아니야?
그 최민희 나왔었을 때 그때는
응, 응,
진단서 가짜 아니야? 이런 정서가 깔려 있는 거거든요.
그때 앞에 있었어요.
기본적으로. 언론 플레이 아니야? 그런 게 깔려 있는 건데, 예.
그러니까 뭐 언론이나 뭐 정치, 검찰이 국가기관인데 일본은 개인에 대한 이제 최소한의 예의가 없는 거를 보여주는 거라서 너무 착잡하고요.
예.
실제로 이제 저희가 제가 예를 들면은 뭐 이런 이야기 하면은 이제 청취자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뭐 재벌 총수분들도 뭐 검찰 수사 앞두고 여러 질환으로 병원 진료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번 주에 여의도 간대요.
응, 그런다대.
예, 예.
물론 그 과정에 비판도 많지만 그렇다고 뭐 어떤 과 진료를 받고 이 질환이 디테일하게 뭐고 특정 문서가 있었는지 이런 거를 저희가 논의하는 거는 좀 바닥이라고 생각해요.
병원이 어디고, 뭐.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병원명이 뭐 어떻고, 의사명이 어떻고, 그 왜 재벌들이 갑자기 휠체어 타고 등장하고 그랬었잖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그런 정보들마다 이런 식의 개인 건강 정보를 어떤 문서에 어떻게 담아서 어떤 진료과가 어떤 병원이 이런 논의를 하지는 않는다는 것인데요.
예.
이거는 기본적으로 가장 내밀한 개인 정보인데 이에 대해서 너무
네.
아, 아, 그 제가 딱 한
지나치게 지금 이렇게 하고 이런 것들은 좀 사회 밑바닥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착잡하다는 거죠.
아이고
한 가지만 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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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소 있고 저 여기 여기 있었어요.
어,
그 원장님 이쪽에 계셨단 말씀이시죠?
아니, 왼편 아니고 나도 오른편 길에 있었어.
입원 증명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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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오른편 길에,
왜 꼼수이처럼
아, 저는 이게 이쪽이 무대 쪽이에요.
어? 물,
이쪽이 이쪽이 무대 쪽이어서 무대 쪽이고,
주차를
교대역.
일단은 뭐 이건 첫 번째 입원
예, 네.
아, 그러면 나는, 음, 나는
딱 그 대각선으로, 예,
대부분이 뭐
그렇지.
예.
입원했다는 걸 증명해서 뭐
예.
그 다이소가 교대역 근처에 있-
직장이나 아이들 학교 뭐 병가나 뭐 아니면
네네 맞습니다.
있는 거지?
예, 예.
휴직하거나 뭐 이럴 때 쓰는 거고요.
예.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진단서 대신에 많이 쓰는 이유가 진단만 가지고는 이게 중증
더 뒤쪽으로 쭉 이렇게 뻗어지는 쪽.
네.
여부를 거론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응, 그쪽에 있었어.
어.
대체로 입원 증명서에 진단명을 넣어서 이제 뭐 본인이 입원을 했다는 걸 증명하는
교대역 있는 데까지만 해도 거기는 잘 들리더라고.
네,
것이니까요.
예.
거기까지는
그럼 입원을 했다는 걸 증명하는 것인데 뭐 여기에서 이 진단서의 법적 기준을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중간에 스피커가 꺼져서.
음, 음.
물론 할 수는 있습니다. 이게 뭐 법사상 민사상 논의를 하게 되면 그 부분은 뭐 별도로 요청해서 뭐 받으면 되는 거지 이게 지금 맞는지 안 맞는지를 사회적으로 논의하는 것은 불필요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직장 다닐 때 병가 낼 때나 또는 뭐 공적으로 인정되는 문서인데 갑자기 진단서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게 꼼수이처럼 하는 것도 문제인 것 같고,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예, 하나 여쭤보다가 두 개 여쭤보네요. 예. 추가 하나. 정형외과로 적혀 있다. 그래서 야, 내 질환인데 무슨 정형외과야?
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들어갈 뻔했는데?
이거는 어떻게 설명되는 부분입니까?
아니, 뭐 이게 이것도 아주 상식적인 건데요. 이게 만약에 진단서라고 하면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이상하게 잘 쳤네요.
뭐 정형외과에서 진단을 했냐.
예.
근데 이건 입퇴원 확인서거든요. 입퇴원 확인서는 그, 그 질환으로 진단을 하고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사실은 그 질환을 입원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주된 진료를 했던 입원과에서 그냥 작성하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아,
그리고 또 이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저도 이제 뭐 재활의학과 전문이다 보니까 제가 이런 뭐 뇌신경 질환에 이제 후유증이 있는 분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지금 뭐 언론에 공개된 내용은 마치 이런 것들을 대단히 가벼운 질환으로 어떻게 또 생각하고 만약에 이런 질환이 있으면은 뭐 아예 그냥 중환자실에 누워 있어야 되는 것처럼 막 묘사를 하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고 이런 질환들의 정도 차이도 있을 뿐더러 이게 진행형 질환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 음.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사실 이런 질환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
그러니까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완전 쓰러지지 않았다고 해서 꾀병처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입퇴원 확인서를 무슨 정형외과에서 봤으니까 이거 질환 자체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사실은 어떠한 의료인이 진단명을 가지고 다른 곳에서 진단이 되었거나 근거가 있기 때문에 작성하지 그 부분을
그 무게 이동이 좀 중요하지 않아요? 무게 이동. 예를 들어서 제가 생각했을 때 무게 이동이 백스윙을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살짝 무게 이동을 주면서 이렇게 하면 더
음, 그, 그게 이제 하체가 먼저 리드하는 거잖아.
그렇게 사기로 작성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예 한국 사회 자체를 완전히 그러면 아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중심 이동을
기초에서부터 다 거짓이라고 지금
네.
선수들은
네.
주장해야만 가능한 건데 그렇게까지 하는 것은 너무나도 과도한 것이죠.
십 퍼센트만 한대.
아, 이렇게 많이,
좌우로.
어쨌든
아, 많이는 안 하고, 예.
그러니까 나는 이제 처음에 할 때 중심 이동을 백 퍼센트 다 하는 주로.
종합병원이었는데 어, 거기 초기 뭐 주로 진료했던 게 정형외과였고 하다 보니 엠알아이 과정에서 그게
아, 네네네.
그러니까 아이언 같은 경우 우리가 한 육십 대 사십 정도 친다고 하면 그러면 칠십 갔다가
발견됐는데 그게 마치 정형외과에서 왜 뇌진단을 했냐는 식으로 어, 둔갑해서 보도가 돼서 저희가 여쭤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십 정도 오는 거지.
네, 인도주의 실천의사협의회 정형준
그러니까 하면서 그
아,
사무처장이었습니다.
다음 마지막에 피니시는
네.
저 이게 이 논란 자체가 이해가 안 가요.
다 오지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중심 이동이
음,
꾀병이거나 진단서가 가짜거나 이런 취지가 아니라면
십만 가도 된다는 거지. 다 하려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네.
이렇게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오른쪽에 남아 있으니까.
네,
이렇게 하는 걸 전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말한 대로 여기에서 이제 올라갔으면
예.
네.
이해가 안 가는데.
그 다음 왼쪽을 확실히 밟고서 그 다음
그 연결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그
맞아요.
가면
네.
유사한 사안이기 때문에
이게 잡아주는 게 더 좋아.
음, 네.
조국 장관의 동생이죠, 조권 씨.
잡아주는 게 좋다는 게 조금 더 여유가 생기고,
구속영장
네.
그 다음 한번 우리 투수 와인드업에서 왼발을 딛고 그 다음에 한참 기다렸다가
청구됐다 기각됐죠. 어, 그때도 거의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꾀병이다 이거. 실제 그런 기사를
네.
그 다음 가잖아.
어, 보수 매체에서 냈죠, 많이.
네.
그럼 이제 더 힘이 생긴다는 거지.
네, 맞습니다.
꾀병이다. 검찰도 가가지고 마치 강제구인 하겠다고 그런 식으로 언론 보도
그러니까 치는 것을 더 늦게 칠 수 있어. 그래야 더 힘이 생겨.
아, 네.
나왔는데 그, 그, 그런 보도들의 취지는 다 꾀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꾀병.
네.
예, 가짜다.
천천히 치는 거야.
네.
예, 가짜 환자다.
네.
천천히 친다는 게 결국
네.
여기 대해서 처음으로
네.
하체는 중심 이동이 됐는데 더 기다렸다가 상체가
어, 조권 씨가 자신의 어, 상황을,
더
가는,
예, 왜냐하면 말만 하면 믿지 않을 것
끌고 올 수,
더 끌고 올 수 있지.
같아서 영상으로 어, 오마이뉴스 인터뷰를 통해서 공개를 했어요.
응. 나도 이론적으로만 되고 실제로 잘 안 돼.
네. 어, 그 오디오를 잠깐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넘어져서 병원에 들어갔을 때부터
그걸 계속 생각하면서 치는데도 그러니까 꼭 상체가 먼 이렇게 우리가 치고 싶은 욕심이 먼저 생기니까.
병원에 일단은 검찰들 내려와가지고 병원 진료 기록이나
네. 근데 하체가 확실히 먼저 돼야 되는 건 맞지.
뭐 병원 뭐 씨씨티비 그 다음에 넘어진 위치 장소 모두 다, 다 그냥 오픈을 다 했습니다.
네.
네네.
언제든지 가서 봐라. 그래서 다 했기 때문에 씨씨티비 가서 보면 제가 뭐 다 티비 보니까 담배를 폈다, 운전을 내가 해서 왔다, 전부 거짓말 가짜뉴스입니다. 제가 그 불이 터져가지고 아무래도 지금 뭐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네네.
그래서 혈압이 제가 한 이백까지 올라갔는데 어떻게 이런 뉴스를 낼 수 있는지.
네네.